아니 어제 아브 뿔을 받아봤는데 어떻게 쓸 방법이 없을까? 펭귄이랑 써봤는데 좀 이상한, 억지로 뿔 끼워 맞춘 느낌? 아, 이거 앞머리가 가리는 게 좀.
워로드 본캐는 이미 뿔을 창고에.
그러게 슈샤이언 이거 어떻게 낌? 이게 똑같이 나왔어요? 슈샤이어도? 징그러워서 어떻게 껴요 슈샤이어는? 한번 착용해보고 바로 창고에. 슈샤이언 동물탈이 제일 잘 어울린다. 나 비아 하나 가볼게 오랜만에. 아니 안 맞았어? 아, 캐럭이면 좀 안 좋은데 저기 좀 오래 걸릴 텐데. 삼십 줄? 최대한 깎아드려야겠다. 딜 더 넣게 저기. 그냥 이쪽 파티를 제가 무력 안 되는 거 에반데? 파티 좀 바꿔야 할 듯? 제가 캐락 이쪽에서 나오면 그냥 영줄 만들어서 보내드림. 음, 삼십일 줄에 버스 쓰면 많이 까이니까. 이십오 줄까지 만들었다. 한 번 더 쓸 수 있겠다 이거. 이십삼 줄까지 보내드렸습니다. 이거 그 패턴이 너 자리 어디더라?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안 해도 사나? 살겠죠? 안 해봐야지. 죽, 죽네? 아니 이거 죽네? 아, 저 감, 씨씨티비 하려고 일부러 죽었습니다. 아무튼 저거는 살기 힘들다 알려드리려고. 아, 저거 바드로 맞으면 살던데 아까 그거. 아, 거의 십육 층까지 레벨 올리면 뭐함. 저거 하나도 못 버티는데. 와, 트롤 할 뻔. 아, 빡딜탑이다. 아니 미친, 이거 아드만 빨면은 아, 주작이에요 이거 진짜로. 아드 빤다 이번에. 카운터 나이스. 버프 가능? 다 들어왔고. 오케이. 어디가 어디가 죽어 그냥. 안 죽네. 아, 까비. 그 걸리면 제가 다 죽입니다. 변하면 바로 버스 꽂아버립니다. 카운터 나이스. 아, 버전 마렵네 진짜.
아, 미친 캐릭 진짜. 또 그 노크릿 뜬 것 같은데? 크릿 떴나요 방금? 보신 분? 열 줄밖에 안 까요? 오, 아, 채팅 보다가 씨. 어? 누구야 대머리. 아니 뭐 크리가 더 안 터져. 크리 확률이 몇인데 지금. 아니! 억까임. 아, 왜 이렇게 안 터지지? 이래서 상시 치적이 좋습니다.
배마 열일 중.
열일 중이라고요? 그래요? <laughs> 여러분 이거 여덟 줄이에요, 여덟 줄. 제가 다 깎아놨습니다. 다 대표도. 아, 꼈는데? 아니. <laughs> 블레이드 둘이 꼈네. 이게 다크악셀.